마인크래프트 speedrun은 나날이 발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기술들이 연구되고 발견되었는데요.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침대를 이용한 스피드런 또한 speedrunner들의 연구로 만들어진 하나의 기술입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마인크래프트 speedrun을 이 화살 하나로 오십육 초 만에 마인크래프트를 클리어한 이야기와 여기에 숨겨진 메커니즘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원샷 스피드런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은 이 원샷 메커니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화살의 메커니즘과 엔더 드래곤의 메커니즘을 부분적으로나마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선 화살의 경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화살에 가해지는 힘은 화살의 파괴력에 비례한다. 즉, 화살을 밀어주는 힘이 세면 화살의 데미지도 올라가는 것이죠. 그렇게 이런 화살과 티엔티를 이용한 레일건도 존재합니다. 다음으로는 엔더 드래곤의 메커니즘입니다. 엔더 드래곤의 소스코드는 다른 몹들에 비해 매우 방대한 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핵심 메커니즘만 짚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가끔씩 엔더 드래곤과 싸울 때 가끔 멀리 튕겨져 날아가는 현상을 목격하셨을 겁니다. 이는 엔더 드래곤 hitbox에 존재하는 tickle spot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이 보이지 않는 hitbox는 거의 엔더 드래곤 정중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tickle spot에 플레이어가 가까이 위치할수록 서버 측에서는 클라이언트인 여러분에게 튕겨져 날아갈 속도와 방향값을 증가시킵니다. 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값은 플레이어가 드래곤에 의해 데미지를 입을 때 최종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공격받기 전까지 이 서버에서 지급한 속도의 값은 화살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속도와 데미지는 비례하기 때문에 이 화살 한 방은 드래곤을 one kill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논리를 실제 인게임에 적용하기에는 매우 까다롭습니다. one kill을 낼 정도의 한 방을 얻기 위해선 화살을 발사하는 지점이 tickle spot과 영 점 영이 미터, 즉 마인크래프트 블럭의 오십분의 일 크기에 불과한 거리에 위치해 있어야 하며, 여러분이 데미지를 받기 직전인 일 틱인 영 점 영오 초 전에 화살을 발사해야 하죠. 하지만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불가능이란 없듯이 스피드런 커뮤니티 유저들은 이 메커니즘을 이용하여 일 분 이하로 마인크래프트를 클리어하는 기적을 보여주게 됩니다.
Oh my god! Oh my god, wait! Holy shit! <sighs> Oh my god! Oh my god! <laughs>
솔직히 이번 영상은 이 원샷 메커니즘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영상이지만 이 메커니즘은 사실 우연히 발견되어 이를 더 깊게 파고들어 파악하고 오랜 기간 연구 끝에 발견한 하나의 기술입니다.
이것을 발견한 계기와 스토리는 나중에 스피드런의 역사와 관련된 영상을 제작할 때 따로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이러한 독특한 영상 놓치고 싶지 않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